안녕하세요. 승우승우입니다. 자, 오늘도 시립대학교 대운동장에 나왔습니다. 자, 오늘도 9km를 뛰어볼 건데요. 자, 오늘은 7월 1일, 드디어 7월입니다. 7월 1일 화요일입니다. 어제부터 9km를 뛰기 시작해서 이제 또 한 달 동안 뛰어볼 건데요. 또 얼마나 또 실력이 늘고 마일리지가 쌓이면서 얼마나 안정적인 달리기 실력을 유지할지 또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조깅하면서 뛰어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수업이 있어서 오전에 일찍은 뛸 수가 없었고 지금 8시 30분인데 8시 반에 이제 달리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이미 대운동장이 열려 있고 축구하시는 분들도 있네요. 자, 한번 또 살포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지금 비가 좀 온 상태라서 바닥을 좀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비가 조금 더 내릴지도 몰라서 오늘 비 소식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안정적으로 뛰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! 자, 1km 5분 27초입니다. 자, 상쾌하게 달리고 있고요. 약간 비가 좀 내려서 오히려 더 선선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달려봐야 알겠지만 비가 조금 더 내려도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없어도 이렇게 따로 빼서 가까운 근처에 있는 어디든 달릴 수 있는 환경이 있으면 여러분들도 꼭 달리시기 바랍니다. 자, 2km 향해서 화이팅 화이팅! 자, 2km 5분 19초. 지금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정말 그야말로 우중간인데, 오히려 이런 더운 날씨에 비 맞는 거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제 숨쉬기가 곤란해서요. 근데 또 시원하고 좋네요. 맞을만 하네요. 아, 상쾌합니다. 자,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가자 가자. 자, 3km 5분 8초입니다. 3km 5분 8초 상쾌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이게 비가 또 오다 안 오다 해서 비가 너무 많이 오면은 아무래도 또 내리고 있네. 아이고, 예, 무게가 무거워져 가지고 좀 못 달릴 수 있는데 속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조금씩 몸 풀려가지고 여러분 이거 유지하고 있다가 마지막에만 좀 4분대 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화이팅 화이팅! 상쾌하다. 자, 4km 5분 15초. 4km. 자, 잘 달리고 있습니다. 4km 5분 15초로 이대로 페이스 유지해서 천천히 조깅 뛰어보겠습니다. 이제 비가 조금 그쳤다가 왔다 갔다 해요. 그래도 확실히 상쾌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비 오는 날이 바람도 잘 불고 선선하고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햇빛이 제가 너무 취약해서 이런 날씨가 훨씬 좋게 느껴지네요. 자, 파이팅 파이팅. 자, 5km 5분 24초입니다. 지금 힘든 건 아닌데 멈춘 게 약간 배 아픈 이슈가 있어요. 지금 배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일단은 화장실부터 갔다가 다시 걷기를 하던 아니면 트레드밀에서 뛰는 게 낫겠죠. 나머지 4km를 트레드밀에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. 화장실 좀 갔다가 다시 트레드밀 마무리하겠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. 일단은 신발이 젖었으니까 말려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화장실 이슈 완료했습니다. 이제 나머지 4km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
나머지 4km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여기도 평균 6분이네, 6분. 이거 러닝머신. 트레드밀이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거 수치상으로는 잘 안 나오니까 GPS가 안 나오고 이제 팔 휘둘름에 의해서 나오는 거라서 좀 더 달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힘드네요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자, 3km 5분 28초. 좀 많이 주세요. 지금 여기는 3.5km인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화이팅, 화이팅. 자, 19분에 4km 도달했고요. 아직 여기는 3.4km라서 좀 더 뛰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가자, 가자. 화이팅, 화이팅. 자, 여기는 이제 4.5km가 넘었고, 이제 여기서는 4km 이제 도달했습니다. 좀 속도가 좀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, 자, 자, 와, 야, 아. 네, 또 배 아픈 이슈로 전체적으로 조금 delay가 됐는데 트레드밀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 미션 9km 다 완료했는데요. 트레드밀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이게 팔의 휘둘름으로 인해서 킬로수가 나오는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 조금 오차가 있어요. 그래도 제가 오차 범위 보니까 500m 정도 차이가 나던데 트레드밀하고 어떤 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계에 맞춰서 제가 오늘 총 9km를 뛰게 되었고요. 자, 미션 완료했고, 어저께 제가 요거트를 밤늦게 먹고 이게 잤는데 아침에 이 배 아픔 이슈가 있을 줄 몰랐어요. 원래 거의 달리다가 이 배 아프거나 그런 경우가 없는데 이 또 그릭 요거트 직빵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미션 완료했고요. 자, 오늘 제가 이제 저녁에 몸 공개를 할 건데요. 이제 질문 있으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식단에 관련돼 가지고 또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식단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이제 생각해 둔 부분들이 구독자가 좀 늘어서 조금 이제 지금 제가 이제 600명대니까 700명이나 800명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 천천히 공개하는 방향성으로 하겠습니다. 자, 또 매일매일 달리기 9km 이제 7월 시작했고요. 자, 올 한 해 열심히 농사 지어서 내년도 마라톤까지 잘 뛰어보겠습니다. 자, 매일매일 다치지 말고 부상 없이 운동하자. 승우승우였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여러분도 건강하세요.